피처예요, 여러분.
아닙니다, 여러분.
진짠데?
진짜 나 그냥 백칠십사 센티미터예요.
너 키 몇이야?
No!
진짜 진심이에요.
아, 여러분.
우리 회사에서 그,
쟀어.
그거 이상해요.
어, 그거 있, 있잖아요. 나는 신체 백칠십삼 점 오 나왔어요. 난 진짜 백칠십사야.
그거 원래 좀 더 작게 나오는 거 알지?
그 좀 작게 나와.
어, 그치.
어.
아, 역시 한 이
작게 나와?
조금 작게 나와.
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 정도 작게 나온다?
너 몇인 몇 나온대?
오십구.
아, 그래? <laughs>
나눠주면 안 돼.
너, 너 그럼 백육십이야, 백육십.
그럼 나, 너는 백육십.
진짜? 그래?
맞아.
너도 일 센티미터 켜.
그래?
맞아, 맞아.
그래?
혹시 여기 백칠십사이신 분 있나요?
나보다 키 큰 사람.
백칠십오인 사람.
어, 없어요?
백칠십육인 사람.
없어요?
백칠십사다.
어.
백칠십사다. 지금 올렸다, 올렸다. 백팔십인 사람. 백칠십,
와, 부럽다.
오,
아니야, 백팔, 백칠십팔이야. 백칠십팔. 딱 걸렸어. 백팔십 넘어야 돼. 맞죠? 오, 진짜.
오, 와.
어, 죄송합니다.
<laughs>
<laughs>